그리곤 이렇게 생각해요. 이 정도면 좀 괜찮아 보이려나? 여러분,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사랑할 때 나오는 행동 여섯 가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사랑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던 감정이다. 다만 시간이 지나며 그 표현을 잊어버릴 뿐이다. 파울로 코엘료의 베로니카, 죽기로 결심하다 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문장을 처음 읽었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은 원래 알고 있던 건데 왜 우리들은 이렇게 어려워할까? 특히 누군가를 좋아하면서 가장 혼란스러운 순간은 바로 그 사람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지 모를 때죠. 오늘은 그 마음의 물음표를 조금 더 확실한 느낌표로 바꿔드릴게요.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 말이 아니라 몸이 먼저 바뀌는 여섯 가지 행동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가 볼게요. 첫 번째, 사랑은 거리보다 마음의 속도가 빠를 때 나온다. 사람이 누군가를 진짜로 사랑할 때 그 마음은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만나고 있어도 만나고 싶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사람 옆에 있고 싶은 거죠. 특히 남자는요, 사랑이 커질수록 이유보다는 행동이 먼저 튀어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어떻게든 그 여자의 얼굴을 보려고 하고 시간이 안 나면 만들어서라도 움직이려고 하죠. 그래서 자꾸 연락 오고 별거 아닌 핑계로도 당신의 얼굴을 보러 오는 거예요. 근처에 볼일 있어서 잠깐 들렀어. 밥은 먹었어? 아니 그냥 궁금해서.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는 지점이 있어요. 특히 장거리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나 바쁜 남자친구를 둔 분들은 그 사람이 너무 보고 싶은데 자꾸 그 사람 입에서는 거리가 멀어서 피곤해서 다음에 보자 이렇게 말할 때 그게 정말 사랑이 맞는 걸까? 이런 의문점, 이런 고민이 생깁니다. 물론 사람마다 달라요. 남자마다 그 사람의 성격이나 상황에 따라 이런 표현 방식은 해석이 다를 수 있죠. 하지만요, 진심이 있는 사랑은 결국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 바빠서 정말 당신을 사랑함에도 못 보러 왔을 때는 최소한 그 사람 표정에서, 최소한 그 사람의 말에서 미안함이란 감정이 느껴져요. 하지만 그 사람 말에서 그런 미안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 관계 안에서 당신은 늘 기다리는 쪽이 되고 그 사람은 늘 미루는 쪽이 당연시 되어 간다면 그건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사람은 보고 싶은 사람 앞에선 게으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당신을 보러 한 시간을 운전해서 온 사람이 있다면 그건 시간이 남아서 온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을 당신에게 쓴 거죠. 반대로 할 일도 없고 시간도 많은데 그냥 집에서 쉴래 라고 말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관계에 익숙해진 사람의 반응일 수 있어요. 진심은요, 가장 피곤한 날에도 정말 보고 싶다 라는 말이 입 밖으로 새어나오는 감정이에요. 두 번째, 사랑은 함께 있는 시간을 위해 움직이는 감정입니다. 남자는 여자를 정말 사랑할 때 별다른 목적이 없어도 굳이 만날 필요 없어도 그저 당신 옆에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기억과 추억이 특별해져요. 진짜 당신을 좋아하는 남자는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이번엔 혼자 다녀올게. 너는 그냥 쉬어. 이런 말보다는 우리 같이 갈래? 우리 이거 함께 해볼래?
이런 말이 먼저 튀어나와요. 그게 진짜 사랑이거든요. 더운 여름날 땀범벅이 되더라도 너랑 있으면 덜 더운 기분이야. 이런 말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내 여자와 굳이 함께 하려는 이유가 뭘까요? 거창한 의미 없습니다. 그냥 당신과 같이 있고 싶어서예요. 그 공간이 어디든 당신이 없는 시간엔 그 남자 입장에서 의미가 반쯤 줄어드는 거니까요. 그래서 진짜 사랑은요, 함께 하려고 하는 행동에서 티가 납니다. 무슨 핑계를 대서든 어떤 상황이 되었든 당신 옆에 있고 싶어 하는지 그걸 한번 잘 살펴보세요. 사랑은 함께 있으려는 욕심에서 드러납니다. 함께 있는 게 습관처럼 자연스러워지는 그 순간, 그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이미 당신에게 마음을 내어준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사랑은 감추지 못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요, 그 마음을 숨기려고 해도 새어나옵니다. 입을 다물고 있어도 행동이 먼저 말해버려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자기 여자친구를 내가 아는 지인에게 소개하려는 행동. 사랑이 깊어질수록 그 사람은 당신을 나만 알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아끼는 사람들에게도 보여주고 싶은 사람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친한 친구들 모임에 갈 때, 가족들과 밥을 먹을 때, 회사 사람들과 어울릴 때 내 여자친구야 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툭 튀어나오죠. 왜냐하면 사랑은 숨길수록 불안해지고 드러낼수록 단단해지거든요. 반대로 늘 혼자만의 연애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해요. 친구들에게 소개하지 않고 지인들 앞에선 애써 거리를 두고 당신을 자기 세계 밖에 세워두려는 사람. 그 사람은 아직 자기 인생에 당신이라는 여자를 들여놓을 준비가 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물론 모든 사람이 금방금방 관계를 공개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각자 마음의 준비가 다를 수도 있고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억해두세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인생에서 당신의 이름을 자연스럽게 꺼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늘 혼자서 지킬 수 없어요. 서로가 공식적인 존재가 되었을 때 비로소 그 관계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얻게 되는 거니까요. 네 번째, 사랑은 그 사람의 시간을 나에게 내주는 마음이다. 남자가 정말로 여자를 사랑하게 되면요, 그 마음은 연락 속도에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시간이 남아서 연락하는 게 아니라 보고 싶고 궁금하고 놓치고 싶지 않아서 손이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답장을 늦게 보내는 게 불편해져요. 늦으면 미안해지고 카톡을 읽고도 답장을 안 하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죠. 물론 모든 남자가 이십사 시간 내내 당신의 연락에 대해서 답장을 할 순 없어요. 누군가는 회사에 있고 누군가는 시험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그날 하루가 어떻게 지났는지도 모를 정도로 바쁘기도 하니까 말이죠. 하지만 진짜 사랑은 바쁜 상황조차 함께 나누려는 태도를 만들어요. 오늘 일정이 바빠서 바로는 못 볼 것 같아. 대신 다음 주에는 정말 우리 즐겁게 데이트해보자. 그 남자의 그 말 한 줄이 나는 너를 신경 쓰고 있어 라는 가장 확실한 표현이 되거든요.
반대로 아무 이유 없이 연락이 자주 끊기고 무심하게 아 미안 깜빡했어 라는 식으로 넘어간다면 그건 단순한 바쁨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사람을 우선순위에서 밀어냈다는 뜻일 수 있어요. 사랑은 바쁠수록 더 선명해져야 해요. 그 사람의 하루에 당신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는지를 보면 진심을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사랑은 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드러납니다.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요, 그 마음은 어느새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뭘 해주면 기뻐할까? 어떤 걸 주면 조금이라도 따뜻해질까? 그게 꼭 값비싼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 남자 마음에 주고 싶은 마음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당신을 향한 마음의 표현이라는 것. 돈이 많은 사람은 반짝이는 선물로 마음을 전하려고 하고, 돈이 없는 사람은 따뜻한 호떡 하나로 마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길을 걷다가 문득 내 여자친구가 겨울에 추위에 떠는 모습이 떠올라서 목도리를 하나 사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감정이 만드는 행동이에요. 남자는 사랑에 빠지면 내가 가진 걸 나누고 싶다는 본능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경제력과 무관하게 나타나죠. 가끔 여성분들이 이런 고민하시죠. 왜 내 남자친구는 나에게 돈을 안 쓰는 걸까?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건요, 백만 원 버는 사람이 이십만 원 쓰는 것과 천만 원 버는 사람이 이십만 원 쓰는 것, 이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그 남자가 나에게 돈을 얼마를 썼냐보다 그 사람이 가진 것 중에 나에게 얼마나 내어주었느냐를 보셔야 한다는 거죠. 또 하나는 가끔은 그 사람이 사온 선물이 당신 취향이 아닐 수도 있어요. 당장 당신에게 필요가 없을 수도 있고 애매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남자들은요, 생각보다 섬세하지 못해요. 이거 예쁘네, 얘가 좋아할지도 몰라 하는 단순한 마음으로 고른 물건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선물 너무 고마워. 역시 내 남자가 최고다. 그렇게 그 남자의 마음을 인정해준 다음에 살짝 덧붙이듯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이런 것도 정말 좋은데 너랑 저녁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더 좋아. 그렇게 해주면 나는 정말 더 행복할 것 같아. 이렇게 말해주면 그 남자는 당신의 반응을 보면서 아, 이 여자와는 함께 더 나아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습니다. 사랑은 줄 때 완성되지만 잘 받는 태도에서도 더 깊어지는 거거든요. 여섯 번째, 사랑하는 여자가 생기면 남자는 거울 앞에 오래 머뭅니다. 남자는 평소엔 대충 입고 나가요. 슬리퍼에 반바지에 모자는 푹 눌러쓰고 친구 만나러 나가는 건 삼 분이면 준비 끝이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 여자를 만나러 가는 날만큼은 거울 앞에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냅니다. 머리를 다시 만져보고 어울리지도 않는 셔츠를 꺼내 입어보고 평소에 뿌리지 않던 향수를 한두 번 더 뿌리죠. 그리곤 이렇게 생각해요. 이 정도면 좀 괜찮아 보이려나? 여러분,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 자기 외모에 관심이 없던 남자조차 그 사람 앞에선 더 나은 남자로 보이고 싶어지게 만드는 마음. 멋은 잘생긴 남자만 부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원래 꾸미는데 관심 없던 남자가 갑자기 머리 스타일을 바꾸거나 낯선 스타일의 옷을 입기 시작한다면 그건 거의 백 퍼센트로 누군가에게 빠졌다는 증거입니다. 제 남자친구는 워낙 외모에 신경을 안 써서 멋을 부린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요, 그럴수록 그 남자의 디테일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바지의 핏이 달라졌는지, 상의의 구김은 없어졌는지, 혹은 향기가 달라졌는지, 심지어는 걸음걸이마저 달라질 때가 있죠. 그 모든 게 당신에게 더 괜찮은 남자처럼 보이고 싶다는 조용한 표현인 겁니다. 이건 나이가 많은 남자든 나이가 적은 남자든 상관없이 모든 남자에게서 보여지는 행동이에요. 멋이라는 건 남자에게 있어 사랑의 시작이자 사랑의 끝이죠. 자신 있는 척, 괜찮은 척, 더 있어 보이고 싶은 척, 그 척들이 모여서 하나의 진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 주변에 있는 남자가 당신 앞에서 괜히 옷에 주름 한 줄 없는 티셔츠를 입고 왔다면 그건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그 남자가 당신 앞에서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 수줍은 호감의 표현이란 것을 잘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 그 마음이 어떤 식으로 흘러나오는지 이야기를 해봤어요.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은 어떤 마음일까? 지금의 나는 어떤 사랑을 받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 드셨나요? 사랑의 온도는요, 사람마다 그리고 순간마다 조금씩 달라져요. 어제의 다정함이 오늘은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처음엔 진심 같았던 감정이 시간이 지나면서 흔들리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죠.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잘하느냐보다는 나를 위해 얼마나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느냐, 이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상대의 부족함을 너무 날카롭게 찌르기보다 그 사람이 좀 부족해도 노력하는 방향을 함께 바라보는 것이 조금 더 따뜻한 사랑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연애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